액션 화면이 새겨져 있는 액션맨은 있어요?
그게 아니잖아. 100원짜리 동전을 팔고 싶어서 왔는데요.
비싸게 팔리면 아빠의 점심 메뉴가 달라져요.
그런 소리까지 안 해도 돼.
어디 감정부터 해볼까요?
아, 네.
1970년에 발행된 거네요. 희귀 동전이긴 한데 동전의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 등급이 매겨지고 모형이나 흠집이 많을수록 동전의 가격이 떨어지고 비사용의 경우엔
사용한 보이긴 한데 그래도 30만 원은 받겠지.
태울라고. 밥 먹어야.
간섭기 뭐 하는 거야?
긴장을 좀 풀어드리려고요.
가격 나와요.
첫스만 들어오세요.
얼마나 주실 수 있어? 오, 30만 원?
아니요, 3만 원입니다.
확인합니다.
3만 원이요?
사용을 많이 해서 흠집이 많은 데다 마모도 꽤
출발할 거예요.
상태가 좋은 편이에요.
자, 출발합니다.
그러시는 거 아니야? 그렇게는 안 되지. 사장님, 아시는 분이 그러시면 안 되죠.
나.
그럼 드리죠.
오, 초코비 5만 원이다.
아무리 그래도 너무 싸잖아. 최소한 15만 원 정도 줘야지.
업무 하려고 하잖아.
사장님, 15만 원이라도.
영광님 패밀리랜드 장사야. 난 직원이야. 일하려고.
저쪽에 주는 가게가 하나 더 있거든.
일 한번 해보자.
거기에 가면 더 비싸게 팔 수 있을지도 몰라. 음, 이상하네. 여기도 없는데.
순서 기다려.
아빠, 주스 하나만 사주세요.
잠깐만 기다려. 와, 그 100원짜리! 잠깐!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타도 돼. 들어오세요. 잘 기다렸어요. 자, 편하게 합니다. 자, 탑승하세요. 앉으세요. 자, 출발합니다.
바이크로 경주를 해요. 오, 쟤들이 타는 게 뭐지?
업무 해보려고.
안녕하세요. 어린이들을 위한 킥바이크
아씨, 물 다 맞았어. 아, 저씨.
킥바이크랍니다.
송아지 태우고 있어.
타기 전에 균형을 잡는 것부터 익히는 거죠. 어때요? 전 잘 어울려요? 멋있는데 아주 잘 어울려.
아니, 물 빠지면 고장 나는데. 빠지게 되면 곰마고 고장 나버렸는데. 조심조심.
비틀대지 말고 중심을 잡아야 돼. 그런 실력으로 경주에 나가려는 거야? 경주라니? 나 오늘 처음 타보는 건데. 형님마을 킥바이크 챔피언. 우리 오복동이 제대로 가르쳐줄게.
죄송합니다.
킥바이크를 빨리 나가야
갑니다.
알겠어. 뭐야? 여기요. 저는 자전거 선물이에요. 킥바이크로 형님 한 바퀴 도실래요? 우와, 선수처럼 아주 잘 타는데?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귀찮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야, 우리 엄마 귀찮게 하지 마. 응? 엄마? 젊으시다. 저 아무래도 잘못 태어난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뜻이야? 복동이한테
닦아야겠다.
제 친구 아니거든요. 난 너하고.
친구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러니까 친한 척 하지 마라. 킥바이크 체험하려고 이사 온 친구가요. 네, 경주하는 거 응원해주려고요. 좋겠다. 예쁜 엄마가 응원해주죠. 우리 엄마하고 엄마도 아주 상냥하고 요리도
아, 치워야 되겠네. 빨리 치워! 난 목욕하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그거 안 타.
저녁에 목욕하려면 다음에 엄마 하려면 치워야지.
경주는 여기서예요. 아, 이게 경기장이구나. 네, 생각보다 꽤 치열해요.
엄마 쓸데없는 거 하지 말랬지.
그리고 내가 3년 연속으로 챔피언을 하고 있죠.
아, 엄마 말을 들어야 돼. 욕조 치워야겠다.
우와, 3년씩이나? 그렇게 됐어요. 다른 친구들은 다 두발 자전거로 바꿔서 타고 다니는데.
치워 임마.
엄마! 뭐?
올려놓을 거야.
저는 달라요. 두발 자전거를 못 타서 계속 킥바이크만 타는 게 아니라고요. 킥바이크로 최고의 경지에 오르려는 건데. 아, 그렇지.
걸신 거 되게.
엄마도 알아. 야, 가자. 코너링 가르쳐줄 테니까 이쪽으로 따라와.
빨리 물 빼.
응?
불안이 이제 못해 이제. 싱싱 것도 없어 이제.
속도를 떨어뜨리지 않고 코너를 돌려면 이렇게 몸을 한쪽으로 기울여야 돼.
이제 없어.
돌고 싶은 방향으로 엉덩이에 무게를 실어서.
업무 끝났어. 운행 안 할 거야 이제.
이제 알겠어? 응, 알겠어. 오늘 처음 타는 거니까 한 번에 되진 않을 거야. 짱구야, 기다려. 네.
자, 걸치고 있어.
자꾸 한눈 팔지 말고 열심히 좀 해. 어떻게 성공하지?
송아지 형님이 젖으셔가지고 아 차가워 못하겠다 하시겠.